안녕하십니까 형님들,
Die.
콜,
Die.
홀팡맨입니다.
콜.
오랜만에 또 인사드립니다.
Die, 콜, die,
콜.
die, die, die,
Die.
오늘도 20개로 출발을 하는데
die,
Die.
이겼으면 좋겠습니다.
콜. 체크.
die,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많이 부탁드립니다.
die, die,
콜. Die. 콜. 체크. 체크. 핫. Die.
5시 베팅이 좀 빡빡하네요.
올인. Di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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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ie.
콜,
오늘은 영 핸드를 안 주려나 봅니다.
Half.
콜.
die,
Die.
핸드가 올 때까지 꾹 참고
die, die, check,
한방 승부를 봐야겠습니다.
핫.
die,
자, 말하자마자
콜. 콜.
die, 콜,
요즘에는 잭파켓도 좀 불안해 보이던데.
콜.
Pull,
die, die,
Die. Die. Die.
die,
Die.
야, 이렇게 다 죽는다고?
콜.
오, 이 핸드도 괜찮은 것 같은데.
Pull,
die,
Die.
한번 받아봐.
콜, die, die,
Die. Die.
check,
이러면 내가 쳐야죠.
Half. Pull,
제이가 있다고?
콜, 올인,
와, 하이 파켓이야?
die,
좀 잘못했네요.
콜, die,
Die.
Die, die, 콜,
홀, Die. 콜.
5시만 조심하자고 생각했는데, 아,
콜, die,
Check.
Check,
Half. 콜.
Die,
Check. Check.
집중하면 또 다시 올라갈 수 있겠죠.
Check. Check.
8파켓.
Die, Half, 콜, 콜,
콜. Die. Die.
제발 flop에 8이 떨어져.
콜. Die. 콜.
젠장.
Check. Check.
Check, Half, Die,
Die.
Die,
10이 있겠죠.
Die.
콜, die,
아, hand는 괜찮게 주는 것 같은데 지금.
Die,
Die. 콜. 콜. Check.
Check,
자, 마담 받았죠?
Half.
콜,
이러면 제가 때려야죠 뭐.
풀,
Die.
키커가 조금 애매하지만
Die. Die.
Die,
좋습니다.
풀, die,
Die. Die. Die.
Die,
Die.
Die,
또 5파켓이라.
콜,
Die. 콜. 콜.
풀, Die,
Die.
아, 이거는 보긴 봐야죠. 그래도
콜, die,
제발 flop에 5 떨어져 주세요.
올인,
Die.
이거 뭐지?
Die.
아, 파켓은 1대1 싸움 괜찮을 것 같은데 가봅시다.
Die. 올인.
제발. 그렇지. 좋습니다. 역시 파켓 싸움은 1대1이 좋네요.
Die. 콜, 콜.
아우, 죽다가 또 살아났습니다.
Die. Die.
아, 오늘 다 준 건가?
콜.
Die. Die. 콜.
누가 뭐래도 또 조금이라도 이기면
콜, die.
체크.
바로 또 도망가도록 하겠습니다.
Check. Check.
죽다가 살았으니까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형님들.